뭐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좀 잘못된 건데 그런 와인들은 사실 좀 쳐다도 안 봤으니까.
어쩔 수 없어요. 내가 이건 해명을 해줄게요, 진짜로.
예. 예. High quality fine dining의 좋은 와인들, 그런 파인 와인들을 늘 취급을 하다 보면은 약간 마트 와인들은 좀 약간 좀 잘 취급을 안 하게 돼요.
대중적인 유통에 풀리는 와인들. 내가 오히려 말 더 이쁘게 하지 않아? 봐봐, 내가 지금 태정이 형의 말을 내가 되게 이쁘게 내가 내 방식도 한번 얘기를 해줄게.
네, 안녕하세요. 와인으로 가득한 우리만의 아지트, 와지트의 호스트를 맡은 엄혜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소믈리에 노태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믈리에 송기범입니다.
저희 지난 시간에 이제 몬테스 알파로 칠레 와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잖아요. 근데 이번 주제는 조금 더 범위를 넓혀서 old, 그 New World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이제 와인을 역사적으로 나누어서 유럽을 이제 구대륙, 그리고 그 이외의 지역, 아시아, 오세아니아, 아프리카, 아메리카를 이제 신대륙이라고 지칭을 합니다. 구대륙과 신대륙은 보통 이제 역사적으로 나누어지지만 이제 그 확연한 차이가 있습니다. 구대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와인이 시작이 되었고 그 오랜 전통과 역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연을 중시하는 그런 철학이 있고 신이 만드는 것이고 인간은 거들 뿐이라는 굉장히 오랫동안 이어온 그들의 어떤 원칙 같은 것이 있습니다. 그런 반면 이 신대륙의 와인에 대한 철학은 와인은 기호식품이다. 그래서 맛있게 만들면 되지, 맛있게 만들면 장땡이야, 약간 이런 것들이 있어요.
Old World New World에 봤을 때 난 메시와 호날두의 사이지 않을까? 그러니까 가장 많이 그들이 논쟁을 펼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땅이라는 거거든요. 구대륙에 있는 친구들은 원체 땅에 있는 그런 성분들이 되게 좋단 말이에요. 부모님들이 이탈리아나 프랑스에 놀러 갔을 때 가이드가 이런 얘기를 많이 했대요. 물 조심하라고. 나이트클럽의 물이 아니라 실제로 거기서 마시는 물을 조심해라. 왜냐면은 물이 어디서 나와요? 하늘에 떨어지나? 그럴 수도 있지. 하지만 보통 땅에서 나온 물로 이렇게 하지 않을까. 근데 석회질이 되게 풍부한 거예요. 유럽 올드 월드 애들은 웬만한 토양에 다. 근데 New World 애들 같은 경우는 그런 토양에 대한 성분 자체가 올드 월드에 있는 성분이 그렇게 많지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terroir적으로 본다고 하면 올드 월드 애들은 땅 속에 있는 그런 성분이 굉장히 중요하다. 근데 New World 애들은 땅의 성분보다는 와인이 만들어지는 뭐 환경적인 요소와 사람이 만드는 인적 요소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싸우고 있는데, 요즘에는 신대륙과 구대륙의 국가적인 구분만 있지 와인의 스타일은 사실 이제 다 무너진 것 같아. 사실 구분점이 없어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뭐 좋은 와인만 만들어야 되고 희소성 있게 뭐 소량 생산만 해야 되는데 요즘에 그렇지도 않아. 막 대량 생산으로 생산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오히려 New World 애들 같은 미국 애들은 뭐 Screaming Eagle 같이 막 최소 가치 있는 와인들 만들고 있고, 그래서 이제는 그런 게 벽이 무너졌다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구세계 같은 경우에는 특히 프랑스나 이탈리아, 스페인 이쪽은 이제 와인 규정이 굉장히 엄격해요. 특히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이 와인 규정 등급이 어느 정도로 엄격하냐면 비가 와도 비닐하우스를 치면 안 되고 비가 안 온다고 물을 주면 안 돼요. 예, 심지어 포도나무가 죽는 한이 있더라도 절대로 그거를 지켜야 합니다. 예, 그런데 이런 신대륙, 신세계 와인 쪽은 그냥 잘 만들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숙성을 하다가 맛을 봤어. 산도가 부족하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비타민 C를 넣어요. 야, 이거 약간 오크 느낌이 좀 약한 것 같아. 그러면 오크 칩을 막 넣고 오크 막 나무 가루를 뿌리고 막 그런단 말이야. 예, 그런 식으로 얘들은 그런 규정에 얽매이지 않고 그냥 기호식품으로서 맛있게 만드는데 철학 자체가 좀 달라요.
오늘 준비한 와인은 어떤 와인인가요?
네, 오늘 준비한 와인은 바로 샤또 몬텔레나 샤르도네로서 1976년 파리의 심판에서 화이트 부문 우승을 했던 소니언 박물관에도 전시되어 있는 거의 문화재급의
몬텔레나 제가 진짜 좋아하는 화이트 와인이고 얘 red old vintage 먹었을 때 나는 이거 보르도 Grand Cru로 얘기했었어.
맛있게 따봐요.
아, 몬텔레나 맛있겠다는 거. 아, 이런 거 하면 안 되지. 맞다. 자대 고쳐 안고.
그럼 이건 편집해 주십시오. 예. 이 샤또 몬텔레나는요, 까베르네 소비뇽도 만들고 있지만 역시 샤르도네가 파리 심판에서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유명하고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 나는 미국 하면 샤도네이 뭐 마실래라고 했을 때 딱 가장 먼저 튀어나오는 게 몬텔레나인.
근데 약간 레이블만 봐도 좀 다른 것 같아요. 좀 신대륙이라고 해서 조금 더 힙한 느낌? <laughs> 맞나요?
그런 부분도 있지만 꼭 반드시 힙하지는 않습니다.
New World는 이제 약간 후발주자지만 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이유가 또 있을까요?
맛있게 만들어서. 예, 말 그대로 일단 가성비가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같은 가격대의 와인이라면 당연히 거의 대부분의 와인들이 New World의 와인들이 더 맛있어요. 그런데 이제 그게 한 10만 원대로 올라가면 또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어떻게 보면은 New World에서 포도를 식재를 빨리 했지만 와인으로서 성장하게 된 건 한 1900년대부터 와인이 막 올라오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 1등 공신이 그냥 가장 미국이었을 거고 리딩 컨트리이기도 하고. 그런데 이렇게 New World가 후발주자이지만 지금 전 세계에서 잘 나가고 있는 이유는 내가 볼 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정말 직관적인 맛있는 맛과 플러스 알파적으로 소비자들에게 너무 친절하게 다가간 게 가장 큰 몫을 한다고 봐요. 호주와 미국은 back label에 보면은 막 어떤 음식과 어울립니다라고 해서 영어부터 해가지고 그리고 와인의 맛까지 해서 grape로 해서 드라이 뭐 탄닌 얼마 산도 얼마까지 다 돼 있어. 그래서 와인을 모르는 사람도 하고 주브레 샹베르 땅이라고 해서 줬어. 그럼 그 와인을 보고 레드 와인에 프랑스 와인이네 몰라. 근데 10만 원짜리야. 근데 내가 그걸 기억 속에 담아있기엔 너무 어렵단 말이에요. 포도 품종 피노 누아인 거는 공부를 하지 않는데 New World에 있는 와인들은 피노 누아 적어줘.
그러다 보니까 피노누아 내가 그때 먹어본 건데 하면서 먹었을 때 가격도 괜찮은데 맛있네? 라고 하는데, 사실 예전에는 New World 와인들이 올드 월드보다 가격이 조금 더 저렴을 했잖아요. 근데 지금 거의 똑같아요. 사실 나는 근데 정말 초고가 프리미엄으로 갔을 때 이런 말 해도 되나?
해보세요 일단.
<laughs> 예전에 올드 빈티지들 있잖아요. 처음에는 같이 마시는데 뒤로 가면 뒤로 갈수록 어쩔 수 없이 부르고뉴 애들이 더 화사하게 꽃이 피더라고요. 그게 토양에서 오는 것 같아요. 난 힘이.
Old world, new world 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좀 애호가들 사이에서 핫한 주제가 또 있죠. <laughs> 파리의 심판 빼놓을 수 없는데요. 제가 조금 서치를 해봤어요.
너무 대놓고 읽는 거 아닙니까?
<laughs> 잘 모르는데, 네, 제가 좀 써놨는데, 네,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뭐 편하게 읽어주세요. 나 와인 한번 즐겨보겠어.
1976년 프랑스에서 이제 영국인 와인 수입자의 개최로 열린 프랑스, 네, 미국 와인의
스티븐 스퍼리어. 예.
오, 영진 자신 있어.
블라인드 <laughs> taste를 했었죠.
<laughs>
네.
네, 이제 오전에는 화이트 와인, 오후에는 레드 와인을 심사했다고 하는데 이제 모두의 예상을 뒤엎고 화이트, 레드 다 미국이 1등을 했다고 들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정확한
저는 당시에
거기 계셨어요?
<laughs> 파리에 계셨어요?
있지는 않았지만 <laughs> 당시에 있었던 기자의 자서전을 읽었습니다. 예.
오.
그래서 좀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1976년이었습니다. 스티븐 스퍼리어라고 이제 영국인이에요. 예, 그리고 와인샵을 운영을 했습니다. 샵 내에서 아카데미를 이제 해보려고 그 아카데미를 홍보하기 위한 시음회를 개최한 거예요. 9명의 프랑스인과 스티븐 스퍼리어와 패트리샤 갤러허라는 미국인 강사였어요. 예, 아카데미 강사. 그 9명의 심사위원은 그 당시 프랑스 와인업계의 가장 최고의 전문가들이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랑크리 클라세 협회 회장, 로마네 꽁띠 오너, 그 당시에 가장 유명했던 그 프랑스 언론지의 편집국장, 뭐 이런 분들이 다 계셨어요. 다들 거들먹거리며 야, 무슨 미국 와인이랑 프랑스 와인을 뭐 비교를 해. 진짜 그런 분위기였고, 이제 기자들을 초청을 했는데 기자들이 아무도 안 왔어요. 그런데 단 한 명 타임지의 기자가 왔어요. 그 기자가 조지 M 테버라는 기자인데, 그 기자가 왜 갔냐면 정말 할 거 없어서 심심해서 간 거예요. 그 기자가 자서전에 썼습니다. 진짜 쫄래쫄래 딸랑딸랑 이러면서 간 거예요. 그것도 가까워서. 그 호텔에서 이제 빌려서 한 거였거든요. 오전에 먼저 모여서 이제 blind tasting을 하는데 그 와인을 모으는 과정도 쉽지가 않았어요. 그 스티븐 스퍼리어가 직접 미국의 나파밸리에 가서 와인 생산자들을 일일이 한 명 한 명 만나면서 와이너리에 가서 설득을 해서 샘플을 얻어서 그거를 다 하나하나 모아서 이제 파리로 가져왔던 거예요. 출품했던 와인들이 이제 10가지인데 거의 대부분이 첫 번째 또는 두 번째 빈티지였어요. 그러니까 그 와이너리의 생산 빈티지였어요. 그러니까 와인을 만든 지 얼마 안 된 거지, 그 사람들은. 그러니까 그 사람들, 야 말도 안 돼. 무슨 야 뭐 프랑스 와인이랑 우리 와인이랑 비교한다고? 안 돼. 본인들도 안 될 거라는 걸 아는 거야. 다 누구나 안 될 거라는 걸 알아. 근데 미국 독립 200주년 기념? 뭐 이런 타이틀로 이제 시음회를 개최를 한 거였어요. 프랑스 심사위원들은 이제 tasting을 하는데 어떻게 했냐면 이제 blind tasting이지만 이제 하면서 아는 거지 당연히. 아, 이 와인은 당연히 잘 만든 거니까 프랑스 와인일 것이다 하고 프랑스 와인에 대해서는 점수를 굉장히 좋게 주고, 아 이건 형편없어 막 막 뱉어 막 이게 무슨 와인이야 이러면서 막 점수를 막 심지어 막 1점을 주고 막 이런 식으로 막 평가를 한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결과가 나왔습니다. 쫙 통계를 내는데 이 호텔을 빌린 시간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화이트 와인을 먼저 발표를 하기로 한 거예요. 근데 결과를 보고 이게 맞나? 1등이 샤또 몬텔레나인 거예요. 심사위원들이 다들 흑빛이 된 거예요. 야 이게 말이 돼? 그래서 믿을 수가 없다. 그 결과지 갖고 와봐라. 막 그러고 난리가 났어요. 근데 자 이제 진정시키고 자 2라운드 레드 와인을 하겠습니다. 이제 이때부터는 그 심사위원들이 굉장히 숙연해졌어요. 집중해서 하는데 문제는 몰라. 구분이 안 되는 거야 얘네가. 이게 미국 와인인지 프랑스 와인인지 구분을 못하면서 프랑스 와인인 것 같은 경우는 아예 100점을 줘버리고 미국 와인인 것 같은 경우에는 아예 빵점을 줘버리고 오히려 1차 화이트 와인 할 때보다도 더 강하게 차별화시켜서 평가를 한 거예요. 그래서 2차 와인의 tasting의 결과를 발표를 하는데 1등이 스택스립 와인 셀라, 또 미국 와인이 된 거예요. 그때 프랑스 와인 출품 와인이 샤또 무통 로실드, 뭐 샤또 몽로즈 이런 프랑스 최고의 와인들이었어요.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지. 난리 났어요. 막 tasting지 막 뺏어가려고 그러고. 그때 이 조지 엠테버 기자는 구석에서 이러고 있다가 깜짝 놀랐고, 이거 정말 사실이냐? 아 이거는 자기가 기사를 내긴 내야 되겠는데 본인도 고민을 한 거야. 내는 순간 세상이 발칵 뒤집힐 거라는 거 아니까. 온 세상이 발칵 뒤집어지고 파리의 심판이라는 이름이 붙게 된 거예요. 그리고 그때 심사에 참여했던 프랑스 심사위원들은 완전히 매국노처럼 됐어요. 조지 엠테버 기자가 그리고 나서 한참 뒤에 프랑스 심사위원들을 인터뷰를 하려고 만나러 갔는데도 거절당했대요. 왜냐면 그 당시 그 뒤에 이후로 이 사람들은 완전히 인생이 완전히 꺾여버린 거죠. 그래서 아직도 인터뷰를 하고 싶지 않다.
근데 그러면 미국의 반응은 어땠어요?
타임지에 이제 기사가 나오고 나서 미국 전역이 이 몬텔레나와 스택스립이 바로 그 다음날 완전히 쇼트가 났죠. 예, 다 이 와인 사겠다고. 이 와인들의 이 발전에 있어서 지대한 공을 세우신 분이 바로 로버트 몬다비와 유시 데이비스와 그 이런 선구자들이 있었거든요. 굉장히 위상이 많이 올라왔고 미국 와인들의 위상이 그때부터 이제 굉장히 올라간 거죠. 그래서 미국의 소니언 박물관에 이 샤또 몬텔레나 샤르도네와 스택스립 와인셀라 SLV 까베르네 소비뇽이 전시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그때를 일컬어 파리의 심판이다 하였는데, 그러면 예.
여기까지 하고 와인 한잔 하시죠.
1등 와인 한번 먹어보시죠.
<laughs> 1등 와인인데
네. 와이파이.
알죠.
마시고 나서 이제 또 2차 사건 들으면 되니까. 오늘 거의 약간 그거 막 시사 다큐 시사 해가지고 <laughs> 파리의 심판편 노태정 특강. <laughs> 이 와인 같은 경우의 특징은 딱 봐도 고급의 향이 느껴지는 게 가장 먼저로 볼 수 있는데, 색상 자체도 되게 예쁘게 골드 컬러로 깜짝깜짝 빛나고 과실향도 되게 잘 익은 시트러스 살짝은 있지만 오히려 더 뭐 복숭아나 이런 향들 더 많이 느껴지고 있어요. 리치의 향도 느껴지고 있고. 근데 여기서 화이트 와인, 특히 샤도네이가 갖고 가야 되는 약간 고급의 향이라고 볼 수 있는 약간 요거트한 느낌과 약간의 그런 고소한 느낌, toasty한 느낌들, 그러니까 이런 것들 자체가 우리가 생각하는 고급 샤도네이의 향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과하면은 버터스카치 캔디 향이 나면서 과실향이 좀 안 느껴져. 그런 와인들은 되게 직관적으로 맛은 있지만 단조롭고 금방 질려서 얼마 못 먹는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보면은 과실향도 있고 그런 약간의 smoky한 toasty함도 있다 보니까 이런 게 되게 밸런스가 잘 좋은 와인인 거고, 입안에 들어갔을 때도 동글동글하면서 쑥쑥 넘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잘 만든 와인인 거죠. 예. 뭐 알코올이 느껴지고 이런 게 전혀 없어. 그냥 쑥쑥 들어가는 거예요. 산도도 낮거나 높지도 않고 딱 밸런스가 너무나도 정확한 와인인 거죠.
네.
벌써 한 잔 원샷 하셨어요.
네, 더 주세요.
숙성을 시켜서 마셔야 돼요. 진짜.
일단 집어넣고 숙성을 시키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뱃속에서 숙성을 시켜볼게요.
샤또 몬텔레나 샤르도네가 너무 좋은 게 그 송기범 소믈리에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 과실의 풍미와 그 오크 숙성의 풍미의 밸런스가 거의 완벽한 것 같아요. 예, 너무 좋아요. 미국의 샤르도네 하면은 좀 그 아메리칸 오크에서 숙성해서 좀 과한 오키향, 예, 그걸 많이 떠올리거든요. 그런데 이 샤또 몬텔레나 같은 경우에는 그 밸런스가 거의 완벽에 가깝다라고.
교과서지. 미국 샤도네이 교과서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미국 샤도네이를 제대로 한번 즐겨보고 싶다라고 했을 때 이 몬텔레나를 드셔봐야지 딱 되지 않나 싶어요. 가격도 사실 10만 원 정도의 내 수업료라 생각하고 하시기에는 충분히 좋은 가격이다 보니까.
어쩐지 좀 맛이 다른 것 같아요. 네, 그러다가 이제 30년 후에 재대결을 했다고 하죠.
네.
네, 빈티지까지 맞춰서 진행을 했다고 하는데, 네.
그때 이제 파리의 심판의 결과에 대해서 이제 프랑스에서는 결과에 승복할 수 없다. 왜냐하면 프랑스 와인은 장기 숙성용 와인이다. 그런데 이제 빈티지가 그때 다 이제 71년, 72년 뭐 이런 빈티지들인 거야. 너무 영하다 이거죠. 그래서 아직 와인이 제대로 무르익기 전에 tasting을 했기 때문에 이것은 아직 본연의 그런 풍미를 보여주지 못했다. 그래서 좀 더 시간이 지난 다음에 다시 재대결을 하자. 그래서 30년 뒤에 2006년에 재대결을 펼친 거예요. 그때 결과가 어떻게 됐냐? 완전히 작살이 난 겁니다. 프랑스 와인이. 왜냐? 미국 와인이 그때 또 1등을 한 거예요. 릿지 몬테벨로가 1등을 한 거예요, 이때는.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우리가 한번 짚어볼 사실이 있습니다. 하필이면 70년대에 프랑스 와인들의 빈티지가 좋지가 않아요. 약간 망 빈티지들이 많습니다. 예. 80년대, 90년대의 프랑스 와인들의 빈티지는 괜찮은 편이거든요. 근데 하필 70년대가 안 좋아요. 파리 심판에 출품한 와인들의 빈티지가 약간 off 빈티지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좋지 않은 빈티지들이 하필 출품이 됐던 거예요. 30년이 지나니까 이 와인들이 오히려 꺾여버린 거예요. 예, 그런 좀 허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프랑스 입장에서는 굉장히 운이 안 좋았고 미국 입장에서는 굉장히 운이 좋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그 공식적으로는 이제 30년 뒤에 재대결을 했지만 비공식적으로는 뭐 10년 뒤, 20년 뒤 뭐 이렇게 <laughs> 재대결을, 파리의 심판의 재대결이 전 세계적으로 엄청 많았어요.
심지어 뭐 와인 동호회에서도 지금도 해.
예.
아마 오늘 저녁에도 있을걸?
맞아요. 예. 예.
오늘 저녁에도 아 파리의 심판 하자 그래서 오늘 저녁에도 있을 거야.
전 세계적으로 거의 매일 있을 거야. 예.
오늘 저녁에도.
네, 뭐.
나도 옛날에 했었고
네, 그럼 해보셨을 때 어떠셨어요, 두 분은?
뭐 똑같죠. 미국 게 더 맛있었죠. 예. 프랑스 와인들이 너무 영 빈티지다 보니까 아직까지 마실 수 있는 시음 적기가 아니라서 미국 와인이 더 맛있게 느껴져요. 근데 그 자리에서도 1시간, 2시간, 3시간, 4시간 뒤면은 프랑스 와인들이 또 맛있어지기도 해요.
그러니까 그때도 호텔을 빌린 시간이 길지가 않으니까 breathing을 오래 할 수도 없었고, 예, 뭐 오픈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상태에서 tasting을 한 거고, 전반적으로 프랑스한테 좀 불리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파리의 심판 사건을 보면서 생각했던 게 와인 하는 업계 사람들과 와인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되게 충격적이고 되게 큰 역사적인 사건인데 나는 이 사건이 있어가지고 진짜로 지금의 와인의 이런 시대가 열리지 않았나 싶어요. 안 그랬으면 프랑스가 다 독점을 하면서 무언가 하나가 독점을 그 시장을 독점을 한다는 것 자체는 우리의 그 시장의 성장을 완전 멈추게 하잖아요.
그럼 미국 와인이 등장을 함에 따라서 프랑스도 긴장을 하게 되고 미국도 가능성을 보고 엄청나게 더 성장하게 된 거죠.
너무 좋은 말씀 해주신 게 필록세라도 마찬가지로 그 어떻게 보면은 이제 뭐 흑사병처럼 온 유럽에 퍼지면서 포도나무를 다 뽑았단 말이에요. 어떻게 보면 리프레시가 된 거야. 나중을 봤을 때는 필록세라가 와인 발전에 이바지하지 않았나. 그리고 그 당시에 프랑스, 이탈리아, 스페인에서 와인을 메이킹하던 사람들이 이제 터전을 잃으니까 다 신대륙 쪽으로 다 이주해서 그들의 이 기술이 신대륙으로 다 전수가 됐어요.
신대륙에서 있던 그 자본을 만나고 그런 기업을 만나고 브랜드를 만나면서 엄청 올라갔던 거죠. 위기 뒤에 속에 기회가 있다 이런 있잖아요. 한번 힘들었다가 더 성장하고 그랬던 게 필록세라와 파리의 심판이지 않을까.
맞습니다. 우리 기범 소믈리에가 그 악플의 아픔을 겪은 이후에 거만함과 그런 뭐 건방진 이런 태도에 대한 악플 논란 이후에 이렇게 또 사람이 또 얼마나 이렇게 예의가 발라 보입니까?
자세부터 지금 달라지셨어요.
예, 예. 사람이 또 이렇게 다시 태어나는 듯한 예,
악플도 관심이라서 이제 악플에 대한 거는 뭐 나는 사실 오래 했고 그래서 뭐 악플에 대해서 난 너무 오히려 감사해요.
예.
감사해. 나는 그냥 관심이잖아. 악플도 악플이고 사실 뭐 거만해 보일 수 있지만 난 약간 미국 와인 같은 사람으로서. 네.
다시 악플 또 달리겠네요. <laughs>
<laughs>
네, 아까 와인의 시음 적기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그 시음 적기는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지금까지의 데이터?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와인에 대한 공부를 안 하신 분들이 이 와인을 보고 시음적기를 알 수가 없어요. 그 어떤 사람이 되게 좋아 보이는 옷을 입었어. 아니면 되게 후줄근해 보이는 옷을 입었어. 근데 이게 명품일 수도 있는데 이 브랜드를 모르면 우리는 모르는 거잖아요. 그럼 와인 똑같은 거. 이 와인이 생산된 지역과 데이터를 우리가 알고 있어야지만 시음적기는 어느 정도는 알 수 있어요. 빈티지에 대한 것도 우리가 공부를 하고 있어야 되고. 그래서 그냥 와인은 뭐 미국산 피노누아는 5년이고요. 뭐 미국산 카바네 쇼비뇽 10년이고요. 프랑스 와인 20년 돼요라고 할 수가 없어요. 이 시음적기라는 게 정답이 없어요, 사실은. 나의 시음적기지 그의 시음적기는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300만 원짜리 샤또 마고를 한 병을 우리가 오픈을 한다고 쳐요. 근데 얘를 20년 뒤에 오픈을 해서 그날 먹었어요. 근데 그날 맛있으면 그게 시음적기인 거예요. 근데 알고 보면 사실은 걔는 내년에 먹었을 때 더 맛있었을 수도 있어. 하지만 우리는 알 수가 없어. 미지의 영역인 거예요. 네, 미지의 영역입니다, 시음적기는.
저희가 참고할 만한 사항은 이제 품종의 특성과 그 때루아 그리고 누가 만들었느냐, 예, 그리고 이제 숙성 얼마나 숙성이 되었는지, 뭐 빈티지, 그리고 심지어 유통 경로, 예, 그리고 보관 상태, 예, 그 와인의 컨디션까지 다 고려해서 저희가 이제 유추를 하는 건데, 예, 뭐 100% 그거를 저희가 뭐 어떻게 단언할 수는 없는 거죠.
이제 촬영들 하면서도 그렇고 평소에도 이제 술을 좋아하시는 애주가로서 프랑스 와인과 미국 와인을 안 먹어봤다고는 얘기를 못할 것 같아요. 그렇죠?
그쵸, 그쵸.
<clears throat> 그거는 어떤 쪽이 더 스타일이 맞으세요?
사실 맛은 제가 느끼기에는 뭔가 엄청난 큰 차이는 사실 모르겠거든요. 구매하는 소비자의 입장으로서는 그래도 조금이나마 가성비가 있는 신대륙 와인이 조금 제 취향이지 않을까 싶어요.
와인명이 딱 하나 떠오르는 게 있나요?
아, 뭐 다들 아시겠지만 전 되게 대중적인 와인이잖아요. 그 브레드 앤 버터.
아,
네. 매출 되게 잘 나오지 않나요? <laughs> 한국인들 특히 좋아하는 와인이라고 하는데.
왔다 왔다 갔지.
같나요?
왔다 왔다 조금 조금 내려왔죠. 한참 하고 있다가.
브레드 앤 버터 너무 많이 팔려갖고 좀 약간 현타 왔습니다.
코로나 시즌 때 확 치고 올라간 브랜드인데 내추럴 와인이 막 엄청 올라가고 있는 거고 되게 고급 프리미엄 와인 올라가는 시장 안에 하나가 딱 낀 게 브레드 앤 버터였던 것 같아. 브레드 앤 버터, 특히 샤도네이가 딱 끼면서 컨벤션인데 그렇게 비싸지 않은 가성비 미국 와인이 이만큼 인지도를 쌓으면서 매출을 보여줄 수 있다고, 이렇게 사랑을 받는다고 했던 게 브레드 앤 버터였던 것 같아요.
브레드 앤 버터가 그 종류가 그 이후에 더 많이 나온.
카버네 쇼비뇽, 샤도네이, 피노누아 이 세 가지는 지금도 엄청 나가고 있으니까.
가성비 최고죠.
저번에 빠삐용이 제일 맛있다고 하지 않았어요?
아, 비싼 게 또 최고죠. <laughs> 빠삐용 진짜 맛있던데요?
그 나중에 그냥 <laughs> 한번 카톡으로 받아서 <laughs> 엄 리스트 해가지고 <laughs> 한번 봐야 될 것 같아.
그럼 오늘 드신 몬텔레나는 어때요?
사실 먹었을 때는 별 느낌 없었는데 또 1등 와인이라고 하니까 굉장히 맛있는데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참.
사람이란 다 똑같습니다. 예. 이 1등만 기억하는 더러운 세상.
맞아요. 어쩔 수 없어요.
예.
아, 근데 브레드 앤 버터 왜 현타 오셨어요?
방송에 나갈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냥 말씀드리자면 제가 그때 이제 현대로 이직한 지 얼마 안 됐을 때예요. 그래서 이제 재작년 8월에 이직을 해서 그해 11월에 그 남양주 와인리스트를 오픈을 했거든요. 근데 오픈해서 제일 많이 판 게 브레드 앤 버터예요. 근데 그때 이제 저는 이제 현직 소믈리에 그 물이 많이 안 빠졌잖아요. 근데 이제 2만 원, 3만 원짜리 와인만 주구장창 판매가 되니까 현타가 오는 거야. 뭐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좀 잘못된 건데 그런 와인들은 사실 좀 쳐다도 안 봤으니까.
어쩔 수 없어요. 내가 이건 해명을 해줄게요, 진짜로.
예. 예. High quality fine dining의 좋은 와인들, 그런 파인 와인들을 늘 취급을 하다 보면은 약간 마트 와인들은 좀 약간 예, 좀 잘 취급을 안 하게 돼요.
대중적인 유통에 풀리는 와인들. 내가 오히려 말 더 이쁘게 하지 않아? 봐봐, 내가 지금 태정이 형의 말을 내가 되게 이쁘게, 내가 내 방식대로 한번 얘기를 해줄게. 똑바로 앉아서. 태정 소믈리에님이 말씀해주신 것처럼 그런 와인들은 쳐다도 안 봤다라고 하는 게 상황이, 공간이, 환경이 그럴 수밖에 없었던 환경이니까. 비체나라고 하는 미쉐린 파인 다이닝에 마트에 가서 볼 수 있는 3만 원짜리 와인을 페어링으로 낸다? 불가능한 거란 말이에요. 비체나에 갔는데 노태정 소믈리에가 최고의 정찬에다가 해가지고 bread and butter를 줬어. 이게 안 맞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형이 있던 그 환경은 그런 환경이었고, 나도 처음에는 현타는 왔지만 난 그거를 빨리 좀 받아들였던 것 같아요. 왜냐면 나는 형처럼 하이엔드 레스토랑에서 일을 하진 않았으니까. 난 그래도 그런 와인들이 융화될 수 있는 환경에서 일을 했었던 게 있었잖아요, 나는. 그러다 보니까 난 더 빨리 받아들였지.
기범 소믈리에가 그런 걸 되게 잘하는데 저는 그때 어떻게 생각했냐면 와갖고 맨날 3만 원짜리 와인 리스트 짜고 있으니까 약간 예, 좀 현타가 왔었어요.
환경이 그렇게 만들었다는 거지. 그 와인들이 안 좋은 와인이 아니라는 겁니다. 태정이 형도 이제 그거지. 옛날에는 뭐 자크셀로스토에서 막 진짜 좋은 샴페인들 있었다. 지금은 모에샹동이 짱이죠?
아 그럼 모에샹동이 최고예요.
매출이 짱이지 와인은. 예.
예.
어쩔 수 없어요. 예.
예.
그러니까 환경이 달라서 그런 거지. 아, 쳐다도 안 봤다 이런 말로 막 서로 뭐 물어뜯고 이러진 않았으면 좋겠어. 차라리 날 물어뜯어. 나는 생각보다 그래도 태정 소믈리에님은 이런 거를 빨리 받아들일 줄 알았거든.
예. 예. 저 진짜 못 받아들었어요.
한 2년 힘들어 하셨죠? 1년? 1년?
아직 2년 안 됐습니다.
아직 2년 안 됐어요? 근데 그거요?
아직 2년 안 됐어요. 예.
몇 년 되셨죠?
재작년 8월에 왔으니까.
저 재작년 7월.
엄선희님도 얼마 안 되죠?
그러니까 7월 25일이잖아.
선배네?
제가 선배네요?
7월 아니야. 7월 25일이잖아.
어떻게 알아?
7월 12일인데요?
나 7월 25일.
선배네?
제가 일주일 선배네요.
내가 제일 선배지. 난 2017년이잖아.
아유, 선배님들.
<laughs>
예.
오늘 old new로 이렇게 나눠서 되게 재밌는 이야기들을 많이 해봤는데요. 네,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와인으로 가득한 우리만의 아지트, 와지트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정리 멘트요? 뭐야? 없어. 아, 여기 있다. 네.
약간 졸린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술 취한 거 아니죠?
네. <laughs> 약간 취했나 봐요.
<laughs> 아, 약간 이게 볼터치가 아니라 얼굴이 그냥 빨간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아, 맛있어가지고.
<laughs> 아까 다, 아 잠깐 또 마신 거야 지금? 아까 전에 마신 거야 지금?
지금 한 내가 한 세 잔이야, 네 잔, 세 잔.
아, 약간 음주 방송인데 지금?
세 잔이야, 세 잔. 이거 너무 즐겨 이 방송을.
예.
파리의 심판 할 때 약간 코마 상태더라고.
네, 이상해요?
파리의 심판 1등 뭐 어떤 거였어요?
이거요.
레드 1등.
<laughs> 레드 1등 뭐예요?
아, 이름은 제가 어려워가지고.
<laughs>
<laughs>